Ho, good to see ya.
오! 방금 구독 카드!
Pull up a chair,
사가 <coughs> 지레맨도 안 나왔는데? 아, 예, 여러분 보여주시죠. 보여드림. 제대로. 각이야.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음... 음... 다 들고 가도 될 것 같거든요? 아예 극 후반에 보자. 아예 초초초 극 후반에 봅시다.
박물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 박물관. 오, 굉장히 좋은 게 많이 나왔나봐요. 저희 홈페이지 업데이트는 제가 얘기해 놓겠습니다. 오, 보호막. 오케이, 오케이. 드로우 좋아요. 예, 드로우 해주면 나 thank you지. 저는 계속 업에만 누르면 돼요.
유물을 가져오신
어, 스타시커. 좋습니다. 어, 어, 보물지도까지. 음. 어, 드로우를 엄청나게 땡겨줍니다. 예.
다친 사람 있나요?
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드로우 기가 막혀. 어, 좋아요. 오. 이거 한번 제대로 불안 탈진 딱 해서. 근데 지금 저도 핸드가 터져서 일단은 상대는 몰라요. 갓갓갓갓갓 난투. 오, 바로? 오, 이거 원숭이를 엄청 빨리 가네요. 음.
라그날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아니, 주권을 내고요. 그 다음에 난투각을 볼 겁니다.
괜찮을.
지금 상대는 핸드가 열네 장. 괜찮아요. 오히려 더 좋아. 불안 점쟁이로 킬각 볼 수 있어요. 계속해서 빼기만 하고 나는 디펜스만 하면 되거든요.
짜잔! 소환의 제가 윌프레드 피즐백입니다. <laughs>
음.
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
상대는 아직 모른다.
아무도
오, 좋아, 좋아. 난투각 나왔어요. 계속 빼, 그냥. 오, 뭐야, 페이틀리스! 와우.
미친, 딸라그? 오케이, 짜잔 피즈뱅이다. 음... 아니다, 이거 못 버틸 것 같아. 원래 버텨가지고 불안, 이거 점쟁이 점쟁이를 조져버리려고 그랬는데 내가 지금 카드가 없는 것 같거든. 못 버틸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거 가자.
이제 뭘 할까?
이거 가야 될 것 같아. 어. 하나 터뜨립시다. 그냥 이게 나을 것 같아.
카드가 너무 많아요.
가주로 가져 탔고요. 음.
이번 기회에
아, 뭔 페이틀리스가 또 있어요. <laughs> 캐릇? 음.
제목이 아니야.
네, 안녕하세요.
아니, 그래도 내가 주인공인데.
자, 열네 장, 여덟 장. 내가 찾아야 되는 거는 이제 지레맨. 아직 괜찮아요. 할 수 있어. 이게 바로 극한의 운영이다. 음.
괜찮을까?
자, 일단은 어, 들창고.
룩타 로갈!
제가 막아드리죠.
자, 일곱 장입니다. 상대 거의 왔어요. 거의 왔어요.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왜냐면은 나는 아오, 이거 아옥 하면은 그 육 호거든요. 그러면은 불안, 점쟁이, 그 다음에 지뢰 심으면 돼요. 그래서 거의 다 왔다.
안전제한 작동 정 수확 서보 가동.
육구 머신? 음...
이젠 뭘 할까?
영웅이여, 내 마상 시합에 온 걸 환영합니다.
자, 일단은 두 가지가 가능합니다.
대비하세요.
자, 일 번. 일 번. 불안, 점쟁이, 양조사, 점쟁이. 그러면은 탈진으로 죽이는 게 가능하고요. 일 번. 근데 그거는 너무 멋이 없어. 이 번. 지뢰 폭탄으로 죽인다. 오케이? 그래서 저는 지뢰로 가겠습니다. 지뢰를 두 개를 심어 놓으면 리노가 발동을 하지 않아요. 아무리 리노 잭슨이 있어도 그 안에다가 지뢰를 두 개를 심어 놓으면 리노가 발동을 안 한다.
작은 고추가 얼마나 매운지 알아?
오우.
가자.
항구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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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이. 가자! 나와라! 나와라!
카드가 너무 많아요.
아, 왜 안 나와?
이젠 한자하지 신.
일로와. No! No! No 탈진!
선택해야 한다.
막여.
충격에 대비하세요.
나는 반드시
카드가 거의 없어요.
나는 반드시 지뢰로 죽이겠다.
누가 감히 이 고대의 땅을 더럽히는.
오. 오! 그 다음이야, 그 다음이야. <laughs> 허허허허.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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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디씨 일삼공 정신분열 작동.
제가 막아드리죠.
꼴꼴꼴.
카드가 없어요.
카드가 없어요. 여러분, 역사적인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이건 어떨까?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야이 친구,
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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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다. 가자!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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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잉.
카드가 거의 없어요.
카드 거의 없어요. 한 발, 빵!
카드가 없어요.
두 발, 빵! 잘 가요. 아, 아우, 신나. 아.